안녕하세요. 알테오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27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3시 14분 이제 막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어느덧 본장도 오늘 마감이 되어 가네요. 자, 올 한 해도 마감이 되어 가는데 오늘 이제 금요일이고 월요일날 하루가 남아있죠. 하루가 남아있는데 사실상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이기도 하고 월말을 마감하는 금요일이기도 하고, 자, 연을 마감하는 금요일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정산이 돼야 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업들도, 기관들도, 외인들도 차익 실현이라는 걸 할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지수 하락도 있을 거고요. 여러모로 좋지 않은 환율 상승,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모로 안 좋은 모습들로 인해 하락이 나왔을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알테오젠은 오늘 흐름 잘 지켜줬어요. 잘 지켜줬고, 자, 1년 여기서부터가 시작인데 사실상 이렇게 1년 동안 꾸준하게 올라오는 종목도 좀 없다고 생각이 돼요. 그죠? 크게 뭐 조정을 하거나 막 이렇게 등락폭을 막 크게 만들고 이렇게 막 크게 만들어가면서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준 게 아니고, 자, 꾸준하게 올라와 줬다. 자, 그리고 요번에 연말에 다가와서 일시적인 충격이 한번 발생했을 뿐 전체적인 그림은 엄청 편안하게 올라왔다 생각이 돼요. 뭐 중간중간 뭐 대응하기 어려우셨던 분들도 계셨겠지만 이런 조정은 뭐 흔들지도 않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은 너무나도 편하게 잘 올라왔고 큰 수익을 안겨준 종목이기에 충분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고 돌파매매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타점을 잡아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도 40만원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까지도 말씀을 드렸는데 45만원을 찍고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요. 자, 이 고점에서도 제가 알테오젠은 잡아드렸습니다. 자, 43만 7천원 이탈 시 매도하는 방향으로 차익 실현하는 방향으로 가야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그 뒤로도 알테오젠 여기서 박스 치고 있을 때 제가 소통방에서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제가 언급해드리는 이런 말들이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체크해 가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가 12월 13일 날 이렇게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은 아니지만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주고 의미 있는 구간을 제가 설정해 드렸죠. 여기 30만 5천원 여기 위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32만원 돌파되는지 체크해 보자, 이렇게도 말씀을 드렸고, 아직 강한 상승은 없지만 흐름 잘 유지해 주고 있다. 이 말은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요런 상승, 요런 돌파 구간은 없지만 흐름을 이제 상방으로 잘 유지해 주고 있다. 박스권 상단과 하단에서, 상단에서 잘 유지해 주고 있다. 이 말을 드린 거고요. 자, 흐름 지켜주면서 주포형이 노력을 많이 한다. 여기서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걸렸나요? 좀 이렇게 하락을 만들어 줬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의미 있는 구간이라고 설정해 드렸던 30만 5,600원 여기를 종가상 이렇게 이탈을 했잖아요. 그쵸? 이날 종가가 30만 1,500원, 30만 1,500원이면 여기서 이탈이 된 거예요. 제가 그어놨던 의미 있는 구간. 저도 이렇게 라인을 그어 놓고 매매 대응을 하곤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생각을 해요. 여기를 지켜줄 거라면 여기를 의미 있는 구간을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탈이 나왔어요. 자, 이탈이 나왔는데 다음 날이라도 다시 시가를 기준으로 상승 나와주면서 이렇게 올려놨다면 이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탈을 했다. 그러면 다음 라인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28만 4천원, 다음 라인은 여기죠. 그럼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 체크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여기서 이렇게 이탈을 한 상황이다. 그럼 여기서 이 주가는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을 것이라는 걸 예상을 하고 여기서 대응을 하시는 거죠. 손절을 하시던지 아니면 더 낮은 가격대에 잡기 위해서 손절을 하시던지 자금 확보를 하시던지, 아니면 여기서 내가 위에서 잡고 추가적으로 2차를 담았기 때문에 이 물량에 대해서 비중 축소를 하고 추가적인 타점을 다시 잡고 평단을 낮추겠다. 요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다. 자, 여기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 상관이 없는데 그런 모습이 없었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다.
보시게 되면 이런 그림이 나오죠. 여기서 추가 상승이 없었고 이 다시 요 라인과 요 라인에 다시 요 박스권을 다시 형성하는 모습, 그리고 하단까지 내려온 거예요. 28만 4천원. 앞에서도 언급해드렸던 28만 4천원. 자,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 터치를 했다. 장상황에 따라서 밀릴 수도 있겠지만 지켜줄 확률이 큽니다. 자, 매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셔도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이날 12월 19일이죠. 12월 19일 날 이 라인을 지켜줄 확률이 크다. 28만 4,300원. 그런데 그 다음날 이렇게 밀어버렸어요. 자, 이렇게 밀어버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밀어버린 이후에 다시 그거 드릴게요. 자, 이렇게 밀어버리고 난 이후에 다시 이 시가를 기준으로 양봉이 발생을 하지 않고 음봉이 나오게 된다. 그쵸? 이렇게 하락이 나왔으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종가상 다시 이런 양봉이 나오지 않으면 여기를 다시 이탈한다. 이탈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여기를 깼기 때문에 25만원까지 열어놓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양봉이 발생을 한다 라고 하면 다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다음날 역시 종가를 깨진 않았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날의 종가가 27만 7천원, 그리고 다음날의 종가가 27만 7천원 동일하죠. 이 캔들의 방향이 종가상 추가적으로 이렇게 이탈이 나왔다 라고 하면 아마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그림 종가 이렇게 음봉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다음 날도 상승이 나오지 않고 똑같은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이 말은 지금 방향을 결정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것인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락이 나올 수도 있죠, 당연히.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주가 관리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누군가가 주포가 되었든 누군가가 관리를 했다. 근데 돈이 많은 세력들이 아니고서는 사실상 호가를 관리하기에는 쉽지가 않죠. 우리가 관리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관리하는 데는 의미가 없고, 이 주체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하기 위해서 투매를 나올 수 있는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주가를 관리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종가상 이탈이 없었고, 여기서 이탈을 했다라고 하면 제가 손절 사인이든 어떠한 사인이든 나갔을 거예요. 지켜보자. 근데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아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아까 캔들 동일하죠. 이렇게 흐름 만들어주고 있을 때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서 깨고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자, 28만 4천원 위에서 움직이는 흐름이 좋다. 말씀드린 의미 있는 구간. 그쵸? 그리고 27만 5천원 종가 부근 이탈 시 투매가 나올 수도 있는 시점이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여기. 자, 그리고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올려 세우는지 확인을 하고 이탈 시 일단은 자금 확보를 우선시 하겠다. 그쵸? 제가 말씀드렸던 거랑 동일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캔들, 이런 양봉의 캔들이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런 음봉의 캔들이 나오고 난 이후에 추가 하락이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올려 세우는지 올려놓고 확실하게 올려놓고 움직이는 걸 보고 또는 28만 4천원을 올려 세워줄 때 여기서 매매를 하신다든지 그렇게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여기서 이탈을 할 것이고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다 라고 한다라고 하면 제가 매수 하지 말고 관망 포지션으로 대응을 해라. 이런 것도 제가 에코프로도 그렇게 대응을 도와드렸고요. 지금 상태에서는 이 라인 여기 뭐 28만 4천원이 저한테는 의미 있는 구간이라고 설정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거지만 뭐 정확할 순 없죠. 정확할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시장 상황이라든지 뭐 지수 영향, 그리고 그 이외에 뭐 악재든 뭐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포시 더 눌리는 거는 제가 어떻게 체크를 해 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 흐름이라는 게 이렇게 캔들이 움직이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여러분들을 컨트롤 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어디세요? 요 소통방에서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물려 계셨던 분들은 뭐 진작에 제가 요 28만 4천원 왔을 때 여기서 타점을 제공해 드렸기 때문에 뭐 매수를 진입하시고 나서 평단을 낮춰 놨겠죠. 그리고 제가 여기 가는지 체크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 박스권이 이탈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흐름은 아직 유효하다라는 겁니다. 그쵸? 지금 다만 조금 요 힘든 과정을 겪고 있을 뿐이지 아직 흐름이 완벽하게 깨진 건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나온 것도 아니고요. 지금 여기 투매가 나와야 되는 자리도 아니다. 자, 그리고 지수를 잘 받쳐주고 이제 에코프로 시총 높은 순위권에 있는 종목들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알테오젠은 잘 버텨주면서 오늘도 마감을 해주었다. 그래서 지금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중반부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 30만 5천원을 돌파해서 안착하는지에 대한 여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알테오젠, 자, 강한 상승, 이탈 없이 강한 상승 이렇게 나와줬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탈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 준 거예요. 이때가 아마 7%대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언급을 해드린 거고, 이 상태로 종가를 마감한다면 흐름 유효하다. 자, 그래서 지속적인 추가적인 뭐 강한 상승은 아니지만 상방에서 조정받을 수 있는 이런 캔들이 나와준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은 일단 오늘에도 30만 5천원을 돌파해줬다면 좋은 흐름이 빠르게 나왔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나쁘진 않습니다. 흐름 자체가. 그래서 여기서 상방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상승 한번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재료, 알테오젠의 재료 뭐 크게 지금 없죠. 뚜렷하게 뭐 이렇게 앞에서 끌어올렸듯이 이런 부분에 대한 호재성 재료는 현재 없다라고 봐요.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추가적인 이런 부분이 호재로 작용을 한다라면 상승은 한번 나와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횡보하고 있을 때 여기에서 이제 방향이 결정되는 부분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렇게 상승으로 갈지 하락으로 갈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결정이 될 때 제가 소통방에 바로 피드백을 드릴 거예요. 바로 피드백을 드릴 거기 때문에 소통방에 미리 참여해 두셔가지고 그럼 실시간 대응을 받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coughs>